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아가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가서 삼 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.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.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계속해서 아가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깊어짐을 보고 있고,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신앙의 성숙과 사랑의 깊어짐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지난 시간의 내용에 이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. 아가서 이 장에서 솔로몬은 두 차례나 술람미 여인을 찾아와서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, 일어나서 함께 가자, 이렇게 요청했습니다. 술람미 여인은 두 번의 요청을 거절했죠. 오늘 삼 장 일 절은 그 같은 배경을 통해 살펴보아야 합니다. 두 번의 요청을 거절한 술람미 여인이 일 절 말씀 보십시오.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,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. 침상에서 솔로몬을 기다리는 겁니다. 혹시 한 번 더 나를 찾아주지 않을까? 이제 아쉬운 마음으로, 그리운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이죠. 그런데 이제 솔로몬이 찾아오질 않습니다. 이 절입니다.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. 그렇습니다. 술람미 여인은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고, 그래, 내가 일어나서 직접 성 안을 돌아다니자. 실천하는 거죠. 솔로몬을 찾아 나선 겁니다. 계속해서 말씀을 봅니다. 마음에 사랑하는 자 솔로몬 왕을 혹 거리에서나 혹 큰 길에서나 우연이라도 마주치지 않을까, 이 마음으로 온 성 안을 돌아다닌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절 말씀 보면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, 이렇게 마치게 되죠.
말씀을 정리해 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삼 장 전체의 내용을 읽어보시면 사 절 말씀 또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술람미 여인은 결국 솔로몬을 만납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. 주님의 요청과 주님의 사랑의 속삭임에 혹 우리가 무반응, 무관심, 무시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술람미 여인이 삼 장에서 했던 것처럼 이내 깨닫고 일어서서 온 성을 두루 다니며 솔로몬을 만나려 했던 그 마음, 이 마음이 어느 순간부턴가 우리 삶에 사라져버리고 작아져버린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우리 신앙의 갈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하나님을 찾기 위해 말씀을 보고, 하나님 찾기 위해 더 기도하고, 하나님 찾기 위해 더 간절히 예배하는 온 성을 두루 다니는 술람미 여인의 갈급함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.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주님을 향한 갈급함으로 주님을 찾기에 집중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. 온 성을 두루 다니며 솔로몬을 만나려 했던 술람미 여인의 간절함이 주님을 찾는 우리의 간절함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